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오늘은 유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또 지혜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입니다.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이 말한 잠언이다. 이 사람이 이디엘에게 말하고 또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하였다. 참으로 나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며 나에게는 사람의 총명이 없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하였고 지극히 거룩하신 분을 아는 지식도 깨우치지 못하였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이 누구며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있는 사람이 누구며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사람이 누구인가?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지 정말 네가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 순결하며 그분은 그를 의지하는 사람의 방패가 되신다. 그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아라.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너를 책망하시고 너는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 주님께 두 가지 간청을 드리니 제가 죽기 전에 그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위와 거짓말을 저에게서 멀리하여 주시고 저를 가난하게도 부유하게도 하지 마시고 오직 저에게 필요한 양식만을 주십시오. 제가 배가 불러서 주님을 부인하면서 주가 누구냐고 말하지 않게 하시고 제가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거나 하지 않도록 하여 주십시오. 주인에게 그 종을 비방하는 말을 하지 말아라. 그 종이 너를 저주하고 너에게 죄가 돌아갈까 두렵다. 아버지를 저주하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다. 더러운 것을 씻지도 않고 깨끗한 채 하는 무리가 있다. 눈이 심히 높아서 눈꺼풀을 치켜 올리고 남을 깔보는 무리가 있다. 이빨이 긴 칼과 같고 턱이 큰 칼과 같아서 가난한 사람을 하나도 땅에 남기지 않고 삼키며 궁핍한 사람을 삼켜 씨를 말리는 무리도 있다. 거머리에게는 달라 달라 하며 보채는 딸이 둘이 있다. 전혀 배부를 줄 모르는 것이 셋, 만족할 줄 모르는 것 넷이 있으니 곧 스올과 아기 못 낳는 태와 물로 갈증을 없앨 수 없는 땅과 만족하다고 말할 줄 모르는 불이다. 아버지를 조롱하며 어머니를 멸시하여 순종하지 않는 사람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새끼 독수리에게 먹힐 것이다. 아멘. 잠언은 솔로몬의 지혜의 말씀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야게의 아들 아굴이 전한 잠언 말씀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굴은 아라비아 북부의 왕이란 견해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니지만 이방인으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었습니다. 아굴은 자기를 소개하기를 사람이라기보다는 우둔한 짐승이며 사람의 총명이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또한 지혜를 배우지 못했고 지극히 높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아굴의 고백 속에서 겸손함을 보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고 지혜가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그의 잠언을 보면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 비록 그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 절에 그는 여섯 가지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의 주제는 하나님을 아느냐입니다. 여섯 가지 질문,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사람을 아느냐? 또 바람을 자기 손에 움켜쥐고 있는 사람을 아느냐?
물을 그 옷자락으로 싸고 있는 사람이 누구이며 땅의 모든 경계선을 그은 사람이 누구이냐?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를 아느냐? 이 여섯 가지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질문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알고 계십니까? 어떻게 알고 계십니까? 호세아 선지자는 내 백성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라고 말을 하면서 호세아서 육 장에 하나님을 알라, 하나님을 알되 힘써 알기를 바란다라고 호세아 선지자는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고 다스리고 계신 분이십니다. 오 절에 아굴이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그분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방패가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입니다. 변하지 않는 영원하신 말씀입니다. 그 말씀에 아무것도 더하지 말라라고 아굴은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더하는 자는 책망을 받을 것이고 거짓말하는 사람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예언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말씀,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은 반드시 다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의지하는 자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방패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아굴은 하나님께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첫 번째는 허위와 거짓말을 저에게서 멀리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허위 정보와 거짓말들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미혹하고 있습니다. 허위 정보나 이 거짓말을 자주 듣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미혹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의 아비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하나님 외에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원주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종교는 하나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모든 세상의 종교는 나름대로의 구원이 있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거짓말들을 멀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굴이 기도하는 두 번째는 가난하게도 말고 부유하게도 하지 말고 오직 필요한 양식만을 채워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하나님을 떠날까봐, 또 너무 부자해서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이 누구시냐라고 배반하지 않도록 너무 부유하지 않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난할 때는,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찾다가 삶의 필요가 채워지고 넉넉해지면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자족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주신 거에 따라 감사하고 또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굴은 또 몇 가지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종을 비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깨뜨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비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존중하고 세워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공동체가 바로 설 수가 있습니다. 마귀의 속성은 서로 비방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방하는 일들을 그쳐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아버지를 저주하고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주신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부모를 공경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세 번째 경계하는 것은 더러운 것을 씻지도 않고 깨끗한 척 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깨끗한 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외식하는 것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그와 같이 했습니다. 거룩하지도 않은데 거룩한 척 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없고 믿음이 없음에도 믿음 있는 척 하는 사람들, 이런 자들을 예수님은 위선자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는 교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공동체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눈을 치켜 세우고 남을 깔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교만함도 우리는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고 높이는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없는 자들의 것을 착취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있는 자들이 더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 소외된 자들을 돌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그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코 가난한 자들, 궁핍한 자들의 것을 빼앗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오 절에는 거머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머리는 달라달라 하면서 보채는 두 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딸은 거머리 양쪽 끝에 있는 빨판을 의인화해서 말한 것입니다. 이 거머리는 붙었다 하면 자신의 몸무게 다섯 배나 넘는 피를 빨아먹습니다. 남의 피를 빨아가면서 자신의 배를 채우는 사람인 것입니다. 전혀 배부른 줄 모르는 것 셋, 만족할 줄 모르는 것 넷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스올, 지옥과 아기를 못 낳는 태, 아기를 얼마나 원하겠습니까? 물로 갈증을 채울 수 없는 깡마른 광야와 같은 땅, 또 만족하다고 말할 줄 모르는 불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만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리며 채우고 빼앗는 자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받을 심판에 대해서 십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조롱하고 멸시하는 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의 눈은 까마귀에게 쪼이고 새끼 독수리에게 먹힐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겠지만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더라고 아굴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굴의 잠언을 통해서 우리는 자족할 줄 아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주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기도하는 아굴의 기도처럼 오늘 우리도 겸손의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너무 가난하지도 말고 너무 부유하지도 않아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가 바로 지혜자라고 오늘 아굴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 겸손함으로 나아가시고 욕심을 부리며 내 배를 채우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넉넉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분명히 알 수 있는, 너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아느냐라고 아굴이 여섯 가지 질문을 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자신을 향하여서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를 질문하고 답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